자, 역함수의 넓이 사백삼십오 쪽 이거 다 해야 돼. 자, 오늘까지 하면 오늘이 이제 제일 긴 날인 거고 다음 시간은 그냥 속도와 거리 한 파트 남았으니까 그것만 보면 돼. 자, 오늘만 좀 집중해서 봐. 자, 역함수의 넓이 일단 들어갈 거고 너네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개념 다시 등장하는데 거기에 그냥 넓이만 추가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 알겠지? 자, 그래서 함수와 역함수라고 써놨는데 이렇게 등장할 거야. 자, 일반적으로 함수는 문제에서 에프엑스라고 주어줄 거고 역함수를 지엑스 이렇게 주어주실 거야. 알겠지? 자, 근데 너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잘 생각해봐. 함수 구한 다음에 함수를 준 다음에 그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면서 엑스와이 바꿔서 구하는 거 배우긴 배웠지. 근데 결국 어려운 문제들은 뭐야? 함수를 주는데 역함수를 구할 수가 없도록 줬을 거야. 맞지? 그러면 함수를 주, 근데 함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역함수를 못 구한다. 그러면 다른 어떤 특정한 직선을 도입함으로써 역함수 해석을 했어. 무슨 직선이야? y는 x지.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풀 때 앞으로 수투에서 절대 역함수를 못 구하게 줄 거거든? 그러면 y는 x라는 직선을 도입한 다음에 해석을 하셔야 돼. 자, 일단 저렇게 한번 써볼게. 자, y는 x라는 직선을 도입한 다음에 해석을 해주셔야 되고, 지금 내가 그림 그려놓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y는 에프엑스는 내가 먼저 그려놨어. 자, 저것과 문제에서 너네한테 요구하는 게 이걸 거야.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y는 지엑스, 그 함수의 역함수인 y는 지엑스 사이에 넓이를 구하시오를 너네한테 물어볼 거거든? 자, 그러면 상황이 일단 제시가 되었네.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 사이의 넓이, 마, 마치 여기 나, 나뭇잎 모양처럼 생긴 여기의 넓이를 너네한테 구하라고 할 거야. 그럼 잘 봐. 당연히 우리가 배운 대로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적분 구간 설정해야 되지. 여기 왼쪽은 A, 오른쪽은 B 이렇게 써볼게. 됐어? 자, 그러면 여기 넓이를 그냥 S 내가 이렇게 불러볼게. 그러면 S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배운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 넓이를 구하려면 구해야 되는 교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분해줘야 돼. 그러면 적분 구간은 A부터 B라고 쓰시고 절대값이라 쓸게. F나 G나 위아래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사실 얘 같은 경우는 넓이 구하라고 하면 윗함수 빼기 아랫함수 하라고 했지. 그러면 지엑스 빼기 에프엑스라고 쓰셔야 되는 거긴 한데 내가 절대값 붙였으니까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다 이렇게 볼게. 자, 일단 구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구해야 되지 않나 싶거든? 괜찮지? 자, 근데 여기서 내가 방금 말한 거랑 조금 안 맞는 게 하나가 있어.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에프엑스가 등장해. 에프엑스가 등장하는데 지엑스를 너네가 알 수 없게 준다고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잘 봐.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뺀대. 근데 너네 지엑스를 모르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계산해? 계산이 불가능한 거야. 자, 그래서 여기 파트에서 이거를 물어보면서 이거를 계산하세요 이 말을 하지는 않을 거야. 그러면 내가 그 밑에 줄에 쓰는 거를 너네가 할 줄 알면 되거든. 잘 봐. 우리 지금 여기 y는 x라는 이놈 알지? 이놈은 그냥 x라는 식을 쓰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서 지엑스는 모름에도 에프엑스는 알고 있다는 거 알지? 괜찮아? 그럼 잘 봐. x랑 에프엑스의 사이의 넓이를 구해. 그러고 나서 s를 구하고 싶으면 저거 몇 배 해주면 돼? 두 배 해주면 되지. 저거를 두 배 해준 거를 계산하자는 거야. 그래서 두 배 곱하기 적분 구간은 a부터 b까지 동일해. 자, 적분 구간은 a부터 b까지. 자, 그러면서 integral, 아니, 그러니까 적, 그, 뭐야, 절대값 붙여주시고, 여기 x라는 애 알고 에프엑스라는 애를 아니까 x 빼기 에프엑스를 적분해 주자는 거야. 자, 이러면 우리가 에프엑스의 식은 문제에서 정확히 제시되어 있을 테니 이거는 계산이 가능하다. 이게 여기 주제야. 됐어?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함수와 역함수 사이의 넓이를 물어본다. 요거를 계산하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 됐어? 자, 쓰시고 보기 일 번 문제 한번 볼 거거든. 자, 여기 관련 유형 보기 일 번 요게 나오면 되게 쉬운 문제가 나온 거야. 그래서 이거는 조금만 복습해주면 너네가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 자, 보기 일 번 내가 그림을 그릴게. 자, 보자. 보기 일 번. 잘 봐. 자, 책을 봐. 자, 오른쪽 그림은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이다 라고 나왔지. 그치? 자, 여기서 함수는 y는 에프엑스의 역함수 y는 지엑스에 대하여 라고 나왔어. 자, 역함수 줄 쳐봐. 자, 역함수 줄 친 다음에 역함수라는 단어 나오면 무슨 직선 긋자고? y는 x 긋자고 했지. 그러면 오른쪽 그림에 에프엑스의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y는 x라는 직선을 이렇게 일 콤마 일을 지나면서 삼 콤마 삼을 지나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하나를 펜으로 딱 입혀줘야지. 이렇게. 됐어?
자, 어렵지 않다. 잘 봐. 그러고 나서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x 빼기 에프엑스가 오라고 했어. 자, 그럼 봐. 일부터 삼까지니까 적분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거든? 근데 x 빼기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위에 함수에서 밑에 함수를 뺀 여기 넓이를 너네한테 제시해 준 거야. 됐어? 내가 지금 빗금친 넓이가 오라는 걸 제시해 준 거지. 여기까지 이해했지? 됐어? 자, 그랬더니 그 다음 뭘 물어보고 있냐? 일부터 삼까지 gx 빼기 에프엑스를 물어봤거든? 자, 그러면 뭐야? 저 그림이랑 똑같은 게 형성되는 거 아니야? 에프엑스의 역함수는 그냥 y는 x 대칭이게 이렇게 그려질 거고 요게 지엑스야. 됐지? 자, 그러면 gx 빼기 에프엑스니까 여기 넓이를 물어보고 있는 거네? 주황 색깔 빗금 친 거의 넓이를 오로 제시했으니까 노란 색깔의 넓이는 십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끝내면 되는 거야. 생각보다 간단해 여기. 알겠지? 자, 나중에 도, 도형이 조금 혼합돼가지고 계산이 복잡한 형태가 등장하거든, 등장하기는. 자, 그것까지는 어, 오늘 다룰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거는 뒤에 이제 너네가 연습 한번 해보고 내가 고쟁이에서 어차피 다시 한 번 더 여기는 복습시켜 줄 거야. 알겠지? 자, 요거 내용 이 정도만 좀 잘 봐놓고, 봐놓고 요 정도만 좀 잘 써놔. 음. 자, 역함수를 구하지 않는다. y는 x와의 이제 사이의 넓이를 봄으로써 그거를 두 배 해서 전체를 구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 자, 됐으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자. 자, 이번에 매우 특수한 상황을 볼 거고, 얘는 그림을 뭐 다 그리기는 좀 힘들 거야. 그냥 대충 뭐 찍어 놓던지 아니면 사백삼십육 쪽에 마플 해설이라고 돼 있는데 그림 예쁘게 그려져 있거든? 그 그림 보시면 돼. 알겠지? 자, 그림 보시면 되는 거긴 한데 요거는 사실 외우는 게 아니다. 자, 너네는 지금부터 이해를 해주면 돼. 알겠지? 이해를 해주면 되고, 내가 나중에 또 예시 보기 문제 볼 건데 보기 문제 보면 이렇게 막 복잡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유형이 아니야. 원래는. 지금은 너무 문자들이 막 많은데 지금 이해를 위해서 내가 여기 설명을 해줄 거거든. 자, 그러면 들어가 볼게. 잘 봐. 지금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는 서로 역관계로 제시되어 있을 거야. 자, 역함수가 나오면 저기 지금 일 번에 나오는 저 관계 아니면 요렇게 특수한 상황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거거든. 자, 서로 역함수 관계야. 자, 그러니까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 y는 x 대칭이니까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그릴 때 y는 x를 기준으로 그림을 그려줘야 되지. 됐어? 자, 그래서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 자, 그러면서 필요하다면 쓰는 거고 필요 없으면 안 써도 되는데, 이거 너네 y는 x 등장하고 역함수 등장했을 때 꼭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잘 봐.
y는 x 위지. 여기 여기 x좌표가 뭐야? a지. 그러면 여기 y좌표도 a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써놓는 게 계산할 때 편하다. 자, 여기 b지? x좌표 b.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y는 x니까 여기 y좌표도 b가 되겠네. 요 정도. 자, 또 요것도 하셔야 돼. 여기가 에프에이지. 그러면 이렇게 가서 여기 y좌표가 에프에이니까 여기 x좌표도 에프에이다. 요 정도는 표시해두는 거 좋고, 여기 y좌표가 에프비니까 여기 y좌표 에프비. 그러면 여기 밑에 x좌표도 에프비. 요 정도는 표시를 좀 해주시고. 됐어? 자, 일반적으로 문제 풀 때 요 정도 세팅은 해놔야 돼. y는 x가 등장했을 때. 자, 그러면 가볼게. 잘 봐. 여기 복잡하게 써져 있는 이 식을 지금부터 해석을 해볼 건데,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등장하는 이 항은 어렵지 않아. 자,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래. 자, 에프엑스 디엑스. 자, 그럼 봐. a부터 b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적분하는 거야. 맞아? 자, 근데 적분하는 놈이 누군지라고 보니까 에프엑스야. 자, 그러면 차이 잘 봐야 돼. 만약 지엑스를 적분하라 했으면 지엑스가 여기 있으니까 a부터 b까지 여기 넓이를 얘기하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적분하라 했지. 그러면 자, 에프엑스가 위에 있는 요 놈이잖아. 요 놈. 자, a부터 갈게. a가 여기야. A 요렇게 A 요 라인부터 B 요까지가 에프비니까 요까지. 자, 여기 넓이를 얘기하는 게 내가 지금 분홍 색깔로 줄 쳐놓은 이거라는 건 다들 알겠지? 여기까지 이해했지? 자, 요거는 그림상에서 너네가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됐어? 자, 그 다음 봐. 그 다음 얘를 잘 봐야 돼. 얘 좀 특이하다. 얘가 지엑스를 적분하는 거거든? 지엑스? 지엑스를 적분하는 건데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지. 그럼 잘 봐. 에프에이가 여기고 에프비가 여기야. 적분할 때는 요 구간은 x축을 봐야 돼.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는데 지엑스를 적분하고 있지. 지엑스를. 그럼 봐. 요 놈을 적분하는 거야. 요 놈을. 그러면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가 요렇게 되고 여기 넓이를 얘기하는 게 내가 줄친 이거야. 이까지 됐어? 됐지? 자, 근데 잘 봐. 현재 요 그림하고 요 그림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지. 그러면 너네 여기 있는 이 점 두 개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요로 가지. 요로. 요로 가. 요놈 두 개가 요로 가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두 개가 정확히 일치하는 거 보이지? 됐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넓이를 띄어서 요로 가져가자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일로 가져간 요거 분홍 색깔과 주황 색깔을 더한 게 이놈이 되는 거야. 이놈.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이게 외울 게 아니라는 거야. 항상 너네가 그림을 보고 그 그림 안에서 해결해야 돼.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지금 분홍 색깔로 빗금 친 거, 주황 색깔로 빗금 친 거를 더했을 때 더했을 때 무슨 도형이 되나 보자. 자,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돼. 잘 봐. 요 직사각형 큰 거에다가 요 작은 직사각형을 빼주면 요렇게 기역자 모형의 사각형 모양이 나오지. 그치? 그러면 요렇게 하시면 돼. 주황색, 분홍색 넓이의 합. 그러면 요 큰 직사각형은 가로가 B, 세로가 에프비. 그러면 B 곱하기 에프비 이렇게 되고, 됐어? 거기에다가 이놈 빼줘야 되지. 요 놈은 가로가 A고 세로가 에프에이네? 됐어? 그러면 A 곱하기 에프에이를 빼주시면 왼쪽에 있는 이 그림의 넓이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근데 이게 요 그림에서 그냥 그 요 표현하면 뭐 이렇다는 건데 사실 문제에서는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 자, 잠깐 봐봐. 자, 요거 간단하게 정리해놓고 보기 문제 하나만 좀 볼게. 자, 보기 문제. 자, 요거는 상황만 한번 조금 익숙하게 조금 <clears throat> 어, 봐주시고. 자, 보기 사 번. 자, 보기 사 번에 한번 읽어볼게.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이고 에프영은 영, 에프삼은 칠일 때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뭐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얘기가 안 돼 있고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라 했지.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자. 자, 여기가 에프엑스에 관한 거야. 영 콤마 영과 삼 콤마 칠을 지날 테니까 대략적으로 내가 이렇게 표시해 볼게. 자, 여기가 삼 콤마 칠. 자, 그러면서 너네 이번에 모두 공통으로 들어가는 극대극소에서 너무 중요한 얘기가 하나가 있거든. 역함수 줄 쳐봐. 역함수. 자, 역함수가 있으려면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지. 일 대일 대응이라 쓰자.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이라 쓰고, 자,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다항함수에서 뭐하고 있거나 뭐하고 있어야 돼? 증가하고 있거나 감소하고 있어야 되지. 이거 극대극소에서 어, 너무 많이 나와 문제로. 알겠지? 그것도 써놔. 증가만 혹은 감소만.
증가만 혹은 감소만. 자, 요거 하고 갈 거니까 잘 봐봐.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 콤마 영과 삼 콤마 칠을 지나려면 요렇게 증가만 하고 있어야 되거든? 자, 요거를 내가 y는 에프엑스라고 하고 뭐 뒤에 더 그림 그려지겠지만 내가 생각할게. 요 정도만. 됐어? 자, 이놈하고 역함수 지엑스가 있대. 그럼 잘 봐. 지엑스는 똑같이 원점 지나지. 자, 에프엑스가 삼 콤마 칠 지나면 지엑스는 몇 콤마 몇? 칠 콤마 삼을 지나야 되지. 자, 그래서 대략적으로 내가 표시해볼게. 칠 콤마 삼을 여기쯤에 대략적으로 여기가 칠 콤마 삼. 자, 그러면 그림상 요런 식으로 가서 여기가 지엑스가 될 거야. 자, 그냥 G 이 정도만 써놓을게. 괜찮아? 자, 그러고 나서 문제에서 마지막에 구하라고 한 거 볼게. 처음에는 영부터 삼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라 했지. 그럼 봐. 에프엑스가 이놈이야. 그러면 영부터 시작해서 삼까지니까 여기까지를 적분하라는 소리고 내가 지금 노란 색깔로 빗금치는 여기 넓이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삼까지 적분이니까 여기 삼 표시할게. 괜찮아? 그 다음 봐. 그 다음은 영부터 칠까지 지엑스 디엑스지. 됐어? 자, 그러면 영부터 칠까지니까 여기 x좌표가 칠이잖아. 됐지? 그러면 영부터 칠까지니까 여기 넓이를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됐어? 자, 근데 봐. 이놈이 요렇게 있던 놈이 원래 요렇게 있던 놈하고 같지? 왜? 여기도 칠이잖아. 맞지? 이놈이 y는 x에 대해서 접혀서 이렇게 온 거잖아. 아, 내가 원래 y는 x까지 그려놨어야 되는데 뭐 일단은 생략하고. 자, 분홍 색깔 넓이가 여기 넓이랑 같아. 그러면 결국 노란 색깔 더하기 주황 색깔이네? 아, 주황 색깔이네. 분홍 색깔이네? 그러면 요 도형이 무슨 도형이야? 직사각형. 가로는 삼, 세로는 칠, 삼, 칠, 이십일을 정답으로 쓰면 끝난다는 뜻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나중에 뭐 시간 되는 사람들 사백삼십칠 쪽, 삼십팔 쪽도 똑같거든? 한번 풀어보시고. 자, 금토는 그 이제 저- 그 속도와 거리 관련해서 물리랑 좀 비슷한 파트가 하나가 남아있긴 한데 그거는 백 퍼센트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그거 좀 수업을 해줄 거고. 그러면 이제 마플 교과서에서 내가 할 얘기는 끝났어. 일요일부터 바로 고쟁이 들어간다. 근데 적분부터 할 거야. 적분이 좀 더 쉬우니까 적분 앞에 좀 쉬운 내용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극대극소 들어갈 거야. 알겠지? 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